들었는데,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전후 명성교회에서 이렇게 할머니 권사님들하고 같이 하고 있는데, 처음에는 좀 젊은 사람들하고 섞여 있었어요. 지금 제가 오늘 본 것처럼. 근데 어떤 이렇게 질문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반응이 아무래도 이해가 좀 떨어지시니까 이렇게 조금 등한시 하시더라고요. 아, 내가 실수했나? 그러니까 말을 하고도 대답을 하고도 내가 틀린 말을 했나 하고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안 나오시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다시 그분들만 모은 게 지금 이제 있는 건데, 그래서 제가 아까 보고 좀 놀랐어요. 이분들은 어떻게 이렇게 하시나. 근데 말을 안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더라고요.
예, 계셔요.
대답을 안 하시고 뭐 이렇게 그냥 듣기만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, 그분들은 어떻게 하세요?
어떻게? <laughs> 제가 이제 이런 게 있어요. 자, 질문을 할 때 강요를 안 해요. 던져주면 하시는 분은 하시잖아요. 그리고 눈 딱 감고 이렇게 계시면서 거기 끄덕끄덕 하시는 분은 아, 이해를 했구나. 그러다가 진짜 필요한 말씀을 듣고 싶을 때 직접 지명해서 제가 묻는 경우가 있어요. 왜? 그거는 성경적이지 않고 성경적이죠. 근데 내가 생활해가면서 지금까지 내가 있었던 것들을 내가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거든요. 그 권사님은 예를 들어 기도하실 때 뭐 어떤 기도를 하셔요? 뭐 자식 기도하나요? 돈에 대해서 기도하나요? 아니에요. 뭐 교회를 위해서 기도. 그런 것들을 한 번씩 이렇게 던져주면 아, 그분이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거든요.
그분을 위한 질문.
우리가 얘기할 토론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눈 딱 감고 이렇게 계세요. 근데 안 듣는 것 같아도요, 고개를 끄덕끄덕 한 번씩 하시고 그런 게 있잖아요. 왜 설교 말씀하실 때 이해를 못해도, 아니 이해를 어느 정도 하면 아멘, 아멘 자기 혼자 되새기듯이 그렇게 하시는 분은 진짜 그분한테서 빼낼 수 있는 얘기가 질문이 나오면 직접 그렇게 합니다.